안녕하세요. 부동산마켓 TV입니다. 토지는 언제나 자리를 먼저 선점한 사람이 그 기회를 잡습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그러한 토지 매물이고 앞으로의 변화와 가치가 기대되는 투자처이기도 합니다. 경상남도 진주시 장재동에 위치하고 약 107평의 나대지입니다. 큰 도로를 접한 농지가 아닌 나대지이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약 107평으로 지목은 대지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의 생산 녹지지역이고 그래서 건폐율은 20% 적용받습니다. 보시는 경계는 단순 참고용 경계이고 전체적인 내용 참고하시면 됩니다. 우리 땅입니다. 매물은 전속중개 매물이고 그래서 보다 더 안전하고 확실하게 책임 중개가 가능합니다. 이곳 장재동은 초전동과 접해 있고 본격적인 도시개발 사업과 연계하여 인근의 도로 확장 등 개발 사업이 유망하고 우리 토지는 큰 도로와 접해 있어 접근성과 가시성이 뛰어납니다. 인근에는 학교가 위치하여 향후 활용도가 더욱 높습니다. 그리고 주거지역과 맞닿아 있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토지는 단순히 현재가 아니라 미래의 가치를 담는 그릇입니다. 진주시 장재동이라는 입지, 큰 도로 접한 위치, 주변 인프라, 이 모든 조건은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가집니다. 매매 금액은 2억 6,750만 원입니다. 물론 충분히 협의 가능하고 토지의 활용 방안은 다양합니다. 상가주택으로 1층 점포에 수익 있고 그 위층은 거주가 가능하여 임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창고 용지로 도로 접해 있어 물류 이동 진출입이 편합니다. 그리고 향후 개발이나 도로 확장 가능성을 고려하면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전체 정리를 하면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